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블러코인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블러코인이 지금 여기서 딱 반등자리 보여주고 있다. 제가 최근에 찍은 영상들이 여기 딱 밑에서 제가 bluffing하고 있다, 이거 속임수 주는 거다라고 얘기를 드리면서 지켜주고 반등 나오는 순간 슈팅 나온다, 뭐 다 설명드렸어요. 이미 코인서퍼 블러라고 치시면 이미 이때서부터 제가 찍었던 거 다 있기 때문에 그거 분명히 보시면서 다음 흐름 제가 어떻게 그렸고 지금 여기서도 반등 나온다 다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다 살펴보시면서 같이 공부하셔도 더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 과거 영상들 보고 오셔도 좋고요. 지금은 추가적으로 요 자리 제가 반등 나오는 자리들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요걸 토대로 해서 다음 자리 어떻게 넘어갈 수 있는지 그런 것들 좀 체크를 해볼게요. 우선 제가 신규 상장주 할 때마다 설명드리지만 첫날봉은 과학입니다, 여러분. 그냥 기억하세요. 앞으로 신규 상장주 나왔다 바로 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면 바로 보는 건 아무런 게 없기 때문이니까. 첫날 신장개업 해가지고 여러분들 가게에 우리 뭐 동네에 가게가 새로 하나 신장개업을 딱 열었어요. 음식점을. 여기가 첫날은 사람들이 궁금하니까 뭐 첫날 이틀 많이 들어와서 먹어보지. 근데 여기서 얘가 앞으로 첫날보다 더 잘 될지 아닐지 알 수 있나요? 없죠. 어느 정도 경과 추이를 봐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첫날 들어가서 이걸 가지고 매출을 잡는 건 애초부터 의미가 없고 우리는 그 다음 흐름들을 지켜보는데 첫날을 기준으로 해서 이거보다 잘 되고 있다면 앞으로도 승승장구할 가능성이 높은 녀석인 거고, 이거보다 안 되고 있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개업발로만 이거를 첫날에 매출을 찍어놓고 사람들이 맛이 별로 없기 때문에 다음부터 안 온다는 얘기로 볼 수 있잖아요. 그때서부터는 점점 이 밑에 구멍으로 빠지게 되는 건데, 우린 이걸 지켜보다가 이 첫날 거를 기준으로 얘보다 더 잘 된 애들만 공략을 해서 노리면 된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뭐 어찌 되었든. 그래서 첫날봉이 굉장히 매우 중요하고, 이거는 한 대략적으로 여러분 짧게 잡으면 6개월이고요. 좀 공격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6개월 정도만 첫날봉 기준으로 잡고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뭐 이동평균선 등등등 이런 거 있잖아요. 볼린저 밴드, 일목균형표 그걸로 보셔도 되고요. 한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1년까지는 최소한 유효하다라고 보니까 반드시 첫날봉이 중요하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하세요. 꼭 기억을 하시고, 제가 그래서 여기서 잡아드렸잖아요. 이날 꼬리로 치고 있는 날, 이 꼬리치기 하는 날 어차피 얘 돌파 나와서 여기는 중요한 지지와 저항 역할들을 한다. 어차피 요거 지금 꼬리 빠지고 있지만 요거 지금 bluffing이다. 이거 말 그대로 이름처럼 bluffing, 이 뭐냐, gamble에서 bluffing을 뭐라고 불러요? 속임수, 뻥카 이런 거라고 표현을 하죠. 뻥카 치고 있는 거다. 이거 지금 중요 자리 넘어와서 이 자리는 애지간하면 살리려고 할 거다. 그럼 살리고 나서 그 다음에 쫙 쳐주는 그림 나온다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이미 올려드렸다니까요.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미 여기 올려드렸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바로 슈팅 나와줬고, 그 다음에 여기 자리까지 지금 돌파가 나왔어요. 첫날 신장기업한 거보다 매출이 더 잘 나오고 있는 시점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계속해서 뭐야? 힘이 쭉쭉쭉쭉 붙어줄 수 있는 구간이구나라고 보시면 되고, 대신에 여기까지 올라오면서 힘을 많이 썼나요? 안 썼나요?
많이 썼죠. 썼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지금 요때처럼 이렇게 bluffing 한번 준 것처럼 얘가 최근에 좀 무리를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쉬어줬다 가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 에너지. 이 쓸 수 있는 에너지라는 건 한정적이거든요. 양이 정해져 있거든요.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고 모든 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에너지를 다시 보충을 해줘야 돼요, 안 돼요? 우리가 30시간, 40시간 잠을 안 자고 뜬 눈으로 일을 하면서 지새웠어요. 자야 돼요, 안 자야 돼요? 자야 되죠. 왜? 자고 나서 이 피로감을 다시 해소를 해주고 에너지를 채워줘야 갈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블로도 마찬가지로 잠자고 있는 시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너지 회복하는 시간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어요. 계속 힘을 붙여줄 거예요. 이 윗구간에 있으면 더 강한 슈팅 충분히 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잠을 자는데 잠을 자는 게 아니라 혼수 상태에 빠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얘가 잠을 자는 건지 혼수 상태에 빠진 건지를 구별할 줄 아셔야 되는데 제가 그거 구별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이 힘들게 돌파하기 힘든 자리를 지금 돌파를 했어요. 이전에서도 여기서 계속 걸리잖아. 그런 자리를 돌파를 했잖아요. 이제부터 중요 자리는 어디예요? 600원입니다. 요 상단 라인 중요하다니까요. 여기 하단 라인이라. 어차피 요 상단 라인 올라왔으면 이제부터 중요한 자리는 여기 600원 라인이에요. 얘가 여기까지 자는 건 그냥 충분히 숙면을 취하면서 잘 회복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밑으로 빠지지 않는 이상 무한 홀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밑에 안 빠지는 선에서는 계속 얘가 쉬다가 언제 출발하려나 하시면서 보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그냥 그대로 꺾인다는 건 얘가 너무 무리를 해가지고 지금 잠자는 게 아니라 쓰러져 버린 거야. 혼수 상태에 빠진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 밑으로 빠지는 순간 어떻게 돼요? 병원에 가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밑은 절대 보면 안 된다는 것만 기억을 해두세요. 물론 사실 진짜 100으로 끝나는 자리는 여기긴 한데 굳이 여기까지, 여기서 폭이 적지도 않아요. 50%짜리 폭이에요. 이거를 감당한다라는 건 매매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냥 요 자리는 꺾이면 살짝 커트 쳐버리고 그 다음에 다시 다음 그림 보고 재공략하는 게 좋다 이거죠. 그래서 회복되고 나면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고 나면 거기서 해도 되는 건데 굳이 혼수 상태에서 사망 상태가 될 때까지 버틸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지금 중요 자리 어디다? 600원이다. 여기만 절대 깨지면 안 된다라는 것만 꼭 기억을 해 두시고 안 깨지는 선에선 그냥 계속 홀딩하셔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안 깨지고 올라가게 되면은 900원짜리까지 다시 온 다음에 돌파까지 나왔을 때 대슈팅으로 갈 거거든요. 여기서 반응 보시다가 1차 목표가 900원 잡고 뭐 절반 정도 수익 실현 해주시는 거 아주 좋고요. 넘어가게 되면 뭐야? 요거는 지금 단기 파동이 넘어간 높이값이에요. 요 정도 파동이 넘어간 높이값이라고요. 그래서 단기 목표가로 절반 정도 익절해버리고 아직 장기각이 남아있죠. 장기각은 요 파동이 장기각이잖아요. 이게 그 하나의 큰 파동이잖아요. 작은 파동은 다 넘긴 거고 이제 큰 파동까지 넘어가는 관점으로 여기가 넘어가게 되면 단기값에서 장기값으로 넘어가게 되기 때문에 요 정도 사이즈 크기만큼은 넘어갈 거다. 그렇게 봤었을 때 볼 수 있는 자리는 대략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배짜리 파동이기 때문에 600원 기준 3배 잡으면 대략 한 2,000원 정도 좀 안 되는 언저리겠죠. 그래서 900원에서 절반 익절하고 남은 물량이 넘어가게 되면은 2,000원 정도 전후에서 나머지 전량 익절하는 관점으로 분할 대처하시면 딱 좋고요. 여기 그냥 버티셔도 돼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괜찮은데 여기 600원 밑으로 종가상 이탈 나오면서 만약에 무너지려 하기 시작한다라 그러면 탄력이 확 죽으면서 흐름이 꺾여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600원 정도 자리 밑으로 꺾일 때는 그냥 커트 치고 다음 자리 보시는 게 훨씬 효율적이다. 그것만 좀 기억을 하시고 읽어 나가시면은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읽어 나가시고 지금은 준비 과정인데 아마 여기서 조금 흔들 수 있어요. 근데 어느 정도 거래량이 크기들이 줄어드는 걸 봤었을 때 순조롭게 진행은 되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당분간 여기 좀 지켜주는 것만 보시죠. 조금 더 줄다가 나중에 돌파 나올 때 큰 거래량 하나 뽑으면서 할 건데 그 전까지 잘 힘 비축해놨다가 싹 돌파 나오면 그때서부터 슈팅 나오는 거다. 기억을 좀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표 라인 다 잡아드렸고 이탈가 잡아드렸으니까 요거 토대로 계획 좀 잘 세워두세요, 여러분들. 제가 뭐 여러분들 잘못되라고 계획 세워드리겠습니까? 이게 올라가면 갈수록 속력과 변동성이 미친 듯이 터지기 때문에 거기서 뭘 하려고 하면 무조건 늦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계획 세워두시라는 거니까 그거 좀 잘 해두시되 이게 계획이 100% 정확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장 상황이라는 거는 분명히 세계 각지에서 뭔가 문제가 생기면 계속 변수들이 터져요. 변수가 사사로운 변수면 무시하고 보겠지만 정말 좀 큰 변수가 생기면 그거에 맞춰서 상황도 바뀌기 때문에 계획을 수정해 주시면서 보셔야 된단 말이에요. 결국 그게 중요한 건데 전 이걸 지금 기준으로 찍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얘기 변수들은 제가 어떻게든 해드리려고 하는데 다음 변수 다음 얘기를 또 지금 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영상은 결국 실시간성 면에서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요걸 잘 보완해주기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 알림방 같은 경우에는 글로 써드리고요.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어서 알림방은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뭐 예를 든다라고 하면은 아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안 깨지면 그냥 무한 홀딩이 가능하구나. 여기서 터지게 됐었을 때 1차 목표가 어디, 2차 목표가 어디까지 잡고 보면 되고, 잘 움직이다가 막 시장 상황 꺾이고 문제 발생하겠다 싶으면 중간에 그냥 익절 쳐버리고 나오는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는 거구나. 지금 이탈하게 되면 흐름이 완전히 망가지는 자리들은 어디기 때문에 이 밑으로는 절대 보면 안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 정보 공유방 알림방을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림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역시 종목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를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3% 정도에서 10% 정도 사이로 조금 빠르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로 그날 수급 들어오는 것들 보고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 거의 매일 나가긴 하는데 정말 장이 안 좋을 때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드릴 때도 간혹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하루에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은 장이 진짜 완전히 무너지는 정도급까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꼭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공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종목들도 올려드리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림도 드립니다. 이제 종목이 올라가게 됐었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이런 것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올려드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빠르게 턴이 돌아가지고 뭐 올려드리는 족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뭐 우선 또 관망세 유지하면서 올려드리고 좀 쉬었다가 또 새로운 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우선은 종목 공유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엉터리인 그런 종목들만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움직임이 올려드렸는데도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중간에 좀 빠르게 끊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사인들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서로 간에 교류하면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종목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후 대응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목 공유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요. 우리 업비트 창 이런 것들 한번 켜서 보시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티는 안 냅니다. 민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티는 안 내시는데 결국 보면은 다 마이너스 막 30% 이런 것들 수두룩하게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종목들도 뭐 언제까지고 가져갈 수만 그냥 화염없이 기다리면서 가져갈 수 없는 거니까 요 중에서 조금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던 애들 중에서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은 금방 나오거든요. 이번 턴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 타이밍이 좀 나올 수 있다 싶은 것들 중에 가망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애들 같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평단가 관리 안내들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한 요 정도에 물려 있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는데 내가 대처를 똑바로 만약에 못했다. 그럼 이런 것들도 사인을 보시면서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평단가를 이렇게 낮춰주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평단가 안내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순간적으로 이제 낙폭이 나오는 장에서 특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지금 계좌 안정화부터 좀 시키셔야 돼요. 맨날 들어가면은 맨날 물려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막 종목들이 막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만 플러스고 거의 대부분 막 마이너스 있는데 요거 종목 공유해드리는 것들을 토대로 같이 여기 한 번에 못 자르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한 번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익 나는 것들로 같이 이렇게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주시면서 천천히 좀 줄여 나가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같이 참고하시라는 찬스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시황 브리핑도 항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증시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고용지표는 뭐가 나왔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어차피 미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금 비트코인, 코인의 지금 코인에서 가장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 어차피 다른 알트 종목들도 대부분 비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비트에서 중요한 부분들 아니면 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흐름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 다 드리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간에는 특히나 이 미증시 타이밍에는 엄청나게 또 지표 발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메인 지표 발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요 시간대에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에도 올려드리고 오후에 장 끝나기 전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런 거 브리핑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받아 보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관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황 브리핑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니까 살펴가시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여기 아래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